안녕하세요. My Seoul 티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행 이야기이면서 사실은 한 사람의 마음이 이동하는 기록입니다. 출장이라는 익숙한 단어, 공항이라는 반복되는 공간, 그리고 술 한 병, 기내식, 창밖의 비, 파란 여름. 이 글에는 설렘보다 무덤덤함이 먼저 나오고 이별보다 기다림이 먼저 놓입니다. 우리는 가끔 어디로 가고 있는지보다 무엇을 남기고 떠나는지를 더 많이 생각하게 되죠. 지금부터 비오는 공항에서 시작된 파란 마음 하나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출장은 늘 설렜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이상하게도 아무 감정이 일지 않았다. 마치 이미 다녀온 길을 다시 걷는 것처럼 공항은 너무 익숙했다. 출국 수속을 마치고 나서야 비로소 공항에 도착했다는 느낌이 들었다. 늘 그랬듯 면세점을 천천히 돌았다. 발렌타인 두 병을 집어들었다. 할인된 가격, 부담 없는 선택. 이상하게도 그 술이 지금의 나와 닮아 보였다. 화려하지 않고 오래 버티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제 몫은 해온 시간. 비행기에 오르자 창밖으로 비가 보였다. 이틀 전부터 눈 예보가 있었는데 인천에는 눈 대신 비가 내리고 있었다. 서울은 지금쯤 눈이 오고 있을까? 누군가는 그 눈길을 걸으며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말았다. 여행은 늘 이런 질문을 남긴다. 답은 없고 여운만 남긴 채로 기내가 기계음으로 시끄러워졌다. 출발인가 싶었지만 짐을 싣는 소리였다. 아직 날지도 않았는데 마음은 벌써 멀리 가 있었다. 문득 이번 해외 출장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누가 그렇게 말해준 것도 아닌데 나 스스로가 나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그래서인지 무덤덤했던 마음 한편에서 오히려 작은 설렘이 고개를 들었다. 활주로를 향해 비행기가 천천히 움직였다. 저녁 일곱 시 오 분. 지도는 하노이까지 네 시간 십오 분이라 적고 있었다. 시간은 숫자로 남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다. 이륙 직전 제빙 작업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어느 순간 땅이 멀어지고 하늘이 가까워졌다. 구름 위로 올라서자 괜히 하늘나라라는 말이 떠올랐다. 조상님들이 저 구름 어딘가에 계실까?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러자 파란 여름이 파란 시냇가 하늘을 날고 있음을 깨달았다.
바람은 오래된 기억을 실어 나르듯 부드러웠고 저 아래에서는 수연이 물장구를 치며 햇살을 부서뜨리고 있었다. 굽이쳐 흐르는 시냇물 옆 숨결처럼 고요한 과수원에서는 잎새 뒤에 숨은 복숭아가 조용히 제 색을 키우고 있었다. 붉고 노르스름하게 물이 들며 과육 속에 여름 햇볕을 가득 품고 있는 그 복숭아 사이에서 수연의 얼굴이 천천히 떠올랐다. 햇살에 반짝이는 그 얼굴은 막 익어가는 복숭아의 결처럼 말랑하게 빛이 번지고 부끄러움과 웃음이 한꺼번에 스며든 빨가노란 미소였다. 소년은 어느 순간 가까이 있던 복숭아를 한 움큼에 따서 시냇물 위에 살며시 흘려보냈다. 떠내려가는 복숭아는 햇빛을 조용히 반사시키며 작은 별처럼 반짝거렸다. 그 별 속에서 수연이 환하게 웃었다. 물살 사이를 가볍게 헤치며 그녀는 내 쪽으로 힘차게 헤엄쳐 오다가 다시 몸을 돌려 시냇물을 가르는 모습은 여름 바람의 속도를 그대로 닮아 있었다. 수연아. 나는 그녀의 이름만 부르고 닿을 수 없는 이름처럼 그 이름을 눈으로만 쓰다듬었다. 그 수연이를 지금 기어이 데리고 왔어야 했는데 그 아쉬움이 오래된 풀잎처럼 가슴 한쪽에 눅눅하게 붙어 있었다. 그 미련을 꺼내는 순간 눈은 깜짝 놀라 떠졌고 나는 다시 파란 하늘 위를 나는 파란 현실 속에 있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저 멀리 파란 시냇가는 아직도 여름의 빛을 머금은 채 흐르고 있었고 그 속에서 수연은 여전히 웃으면서 물살을 갈랐다. 그 수연을 데리고 왔으면 하고 있을 때 그녀는 이미 내 어깨에 기대어 잠자고 있었다. 그래서 그랬을까? 이번 출장길이 무덤덤함을 이제야 알았다. 서래 마을에서 이 시간이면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있을 시간이다. 체육관 얼굴들이, 수영장 얼굴들이 하나하나 떠올랐다. 나는 지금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마음속에서는 그 얼굴들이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이게 착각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 착각을 버리질 못한다. 면세점에서의 발렌타인이 떠올랐다. 우리 선배가 발렌타인 두 병 샀어요. 이야, 그럼 하노이에서 한 병, 쿠알라룸푸르에서 한 병 마시나요? 베트남행 게이트 앞이 웃음으로 잠시 흔들렸다. 그 웃음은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작은 신호 같았다. 기내식이 나왔다. 브레드와 치즈, 생선가스, 비빔밥, 그리고 레드와인. 나는 와인을 네 잔이나 마셨다. 오늘따라 모든 게 유난히 맛있었다. 문득 생각했다.
이건 천상에서의 만찬일지도 모른다고. 늘 씁쓸하던 기내식 와인이 오늘은 이상하리만치 부드러웠다. 사람의 마음이 맛을 바꾼다. 죽으면 나도 저 하늘 어딘가에 갈 수 있을까? 그곳에서도 이런 식사를 할 수 있을까? 괜히 아이스크림을 한 숟갈 더 떴다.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처음이었다. 저녁 일곱 시에 출발한 비행기는 어느새 밤 아홉 시를 지나고 있었다. 아마 중국 상공을 날고 있을 것이다. 배는 가득 찼고 마음도 잠시 가득 찼다. 비행기는 계속 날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이번 여행이 마지막이 아니기를 조용히, 아주 조용히 빌고 있었다. 감사합니다. 여행은 목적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떤 여행은 돌아온 뒤에야 비로소 시작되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 어딘가에 조용히 내려앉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이서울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